안녕하세요. 오늘은 Trickerion 빅 박스 환상의 전설을 개봉해 보겠습니다. 한글판이고요. 코리아 보드게임즈에서 출판을 했고, 원래 처음 진행했던 회사가 있었는데 판권이 이 코리아 보드게임즈로 넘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되게 오래 기다렸었어요. 몇 년 만에 지금 받아본 건지 기억도 안 나고, 어제 도착을 했었지만 어제 아스모디 파티를 다녀오는 바람에 오늘에서야 이제 개봉을 하고 있습니다. 박스 디자인도 한번 살펴볼게요. 측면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내면의 이 측면이 다 디자인이 동일해요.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동일하죠. 그리고 박스 뒷면입니다. 한글판이라 정말 감회가 새롭네요. 저도 원래는 영문판 이제 빅박스를 킥스타터 때 펀딩해서 가지고 있는데, 한글판을 가지고 싶어서 그 당시에 펀딩을 했었고요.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스가 상당히 무거워요. 좀 더 뒷면도 한번 살펴볼까요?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이거 띠지가 들어있었네요. 네, 원래 뒷면은 이렇게 돼 있네요. 와, 이것도 한글로 다 표기가 돼 있어요. 생산은 차이나에서 했네요. Collector's 영문판은 어디서 생산했는지는 기억이 안 나고요. 네, 띠지 내용 한번 살펴보면 여기에 이제 확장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기본판, 어두운 뒷골목이 있고요. 달가드 아카데미 확장, 과학기술의 여명기 확장, 그리고 달가드의 선물 확장, 이 모든 게 다 이 빅박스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플레이 인원이 어디 나와 있지? 이쪽 편에는 안 나와 있는 것 같아요.
네, 이쪽을 보면은 나와 있겠죠. 네, 만 15세 이상 사용 가능하고요. 1명에서 4명까지 플레이하고 45분, 한 명당 45분 정도 소요된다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럼 박스를 개봉해 보겠습니다. 자, 와, 엄청 빼기가 힘드네요. 오류 수정 스티커가 들어있네요. 뭔가 오류 내용이 좀 많아 보입니다. 책자랑 규칙서가 거의 주인 것 같아요. 네, 찾아서 붙여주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수련서 책자인데 달가드 아카데미 확장이고 총 4개가 들어있네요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플레이할 때 참조용으로 아마 봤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마술사 수련서가 아마 4개 있겠죠. 예전에 개인적으로 한글화했던 내용이랑 비슷해 보이네요. 그 다음에 과학기술의 여명기 규칙서 확장입니다. 그 다음에 작은 보드판이 있어요. 네, 플레이어 인원수별로 들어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펀칭 타일이 2개가 있네요. 그리고 이게 아마 개인 보드판이었던 것 같습니다. 5장이 들어있어요. 첫 번째 것부터 살펴보면 이렇게 돼 있고, 재질은 약간 매트한 느낌이라 좋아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개인 보드판, 아까 네 번째였나 보군요. 네, 다섯 번째 개인 보드판, 그리고 그 밑에 펀칭 타일들 꽤 많아요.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장의 큰 펀칭 보드판이 있습니다. 첫 번째 펀칭 보드판이고요. 그리고 두 번째 펀칭 보드판, 그 다음에 세 번째 펀칭 보드판입니다. 막 펀칭이 자동으로 막 돼요. 그 다음에 네 번째 펀칭 보드판이고요. 다섯 번째 펀칭 보드판입니다. 그리고 여섯 번째 펀칭 보드판. 정리하는데도 꽤 걸리겠네요. 이건 뭐지? 마술사 특기 확장 설명서인가? 마술사 특기? 마술사 대결 2인 게임. 네, 이런 설명서가 두 장 들어있네요. 그리고 그 밑에 이제 규칙서. 이게 기본판인 것 같아요. 환상의 전설.
뭔가 양이 많아 보입니다. 전단지 같아요. 포스터, 기계의 명수, 일렉트라, 신비주의 사제, 여러가지 모습들이 보입니다. 뒷장에 하나 더 있었네. 그 다음에 확장 규칙서, 달가드 아카데미 확장입니다. 그 다음에 달가드의 후계자 1인 게임 규칙서고요. 1인 게임 요약 참조표. 그리고 밑에 또 다른 보드판이 보여요. 공용 보드판일 거예요. 2, 3인용 표시가 있네요. 뒷면은 4인 표시가 있습니다. 인원수에 맞게 펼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건 메인 보드판. 어떻게 펼치지? 이렇게. 이게 보드판이 꽤 컸던 걸로 기억해요. 왜 반대쪽에 안 펼쳐질까? 이상하다. 여기구나. 그렇게 많이 크지는 않는데 적당히 큰 편입니다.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왼쪽 모서리에 이 멍멍이 표시가 있어요. 여우인가? 늑대? 멍멍이 같아요. 그리고 다른 쪽 면은 반대쪽에는 아무런 표시가 없어요. 모서리에. 양쪽이 사용하는 아마 구성이 다를 겁니다.
쉬운 버전이 있고 좀 어려운 버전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잘 기억은 안 나네요. 보드판이 이상하게 접히는데 제가 잘못 접은 것 같아요. 짠. 그리고 트레이가 되게 잘 돼 있어요. 이 게임은 이런 식으로 그 밑에도 트레이가 있고요. 잠깐 치우고 구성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예, 플라스틱 토큰이 있습니다. 그리고 주사위, 그 다음에 작은 카드가 하나, 둘, 셋, 세 벌이 들어있고 이쪽에도 주사위가 있고요. 그리고 큰 카드, 카드 사이즈도 한번 살펴볼게요. 카드 사이즈는 가로가 5.9cm 정도 돼요. 그리고 세로는 9.15? 9.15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그 캐릭터 카드 같고요. 많이 있어요, 캐릭터들이. 게임에 쓰이는 또 다른 카드들, 뒷면인 것 같고 마법 종류 같습니다. 감옥 탈출, 독심술, 고리 연결 다양하게 있어요. 작은 카드 사이즈도 살펴볼게요.
민간 투자, 도박, 마을 정보원. 좀 카드 일부가 약간 붙어 있는 것 같아요. 카드 사이즈는 가로가 4.4cm, 그 다음에 세로 사이즈는 6.7cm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거는 덮고 밑에 구성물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으악, 소리. 토큰 트레이 같아요. 그 옆에 큰 트레이. 와, 또 보드판이 있네요. 추가되는 확장 캐릭터들인가? 남녀 앞뒤가 다르네요. 이건 또 다른 캐릭터들. 정말 많네요. 네, 여기까지고요. 그 다음에 우드 토큰들이 있습니다. 색깔별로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있고 나머지도 꺼내서 살펴볼게요.
아이고, 4개가 있어요. 그리고 여분의 지퍼백. 와, 끝이 없네. 끝이 없어. 트레이 뚜껑만 따로 한쪽에 지금 쌓아져 있고 총 4개예요. 그 밑에 베이스가 똑같은 게 4개가 있겠죠. 이게 아마 개인 캐릭터 트레이일 것 같아요. 뚜껑을 이용해서 닫으면 될 것 같고요. 이게 오른편에 총 4개가 이렇게 구성이 돼 있었습니다. 아이고. 그리고 왼편에 마지막 트레이가 같이 베이스로 받치고 있는데 엄청 큰 카드 두 벌이 있고요. 그리고 작은 카드 하나, 둘, 그리고 그 위에 또 다른 엄청 큰 카드랑 중간 카드가 같이 비닐 패킹돼 있어요. 달가드의 작업실 확장 카드 같아요. 상어수조 대탈출, 안잘리 카드. 큰 카드만 사이즈 체크해 보면 될 것 같은데, 이것도 다른 사이즈 카드인가? 얘만 뜯어서 사이즈 체크해 볼게요. 요렇게 사이즈 체크해 봐야 되겠네요. 이거 똑같은 건가? 아, 얘네들은 이 두 카드는 이 밑에 있는 카드랑 사이즈가 똑같은 것 같아요. 이 두 개의 카드만 사이즈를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조심히.
먼저 그 앞에 있던 카드, 이 카드는 가로 5.9cm고요. 세로가 9.1cm, 그리고 그 밑에 있던 제일 큰 카드 가로가 7cm, 그 다음에 세로는 11cm 되네요. 네, 이상 Trickerion 빅 박스 한글판 개봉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